냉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느냐라고 핀잔을 줬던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대북 제재로 남북 경협이 속도를 내지 못하는 것에 대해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김근희 기자입니다.
지난달 평양 남북 정상회담 당시 옥류관에서 열린 남북 정상 오찬에는 남측 특별수행원들도 함께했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구광모 엘지 회장 등 재계 인사들은 리선권 조국평화통일위원장과 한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리선권 위원장이 대뜸 냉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가느냐며 핀잔을 준 사실이 뒤늦게 통일부 국감에서 드러났습니다.
정색을 하고 말이죠. 아니 지금 냉면이 목구멍으로 넘어갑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면서 어이가 없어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있었다는 거예요.
남측 대기업 총수들을 향해 대북 투자를 비롯한 남북 경제협력 사업이 속도를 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불만을 직접적으로 드러낸 겁니다.
전체적으로 북측 입장에서는 남북관계가 더 속도를 냈으면 하는 그런 측면이 있고.
뭐를 해요?